JMS 주일말씀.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능력이시다. 스가랴서 십이 장 팔 절. 그날에 여호와가 예루살렘 주민을 보호하리니 그 중에 약한 자가 그날에는 다윗 같겠고 다윗의 족속은 하나님 같고 무리 앞에 있는 여호와의 사자 같을 것이라. 스가랴 선지자도 그 시대급으로 하나님 말씀을 받았는데 스가랴 선지자에게 말씀을 줘서 모두에게 전하게 했다. 그 후에 이스라엘 민족이 회복되었을 때는 힘을 받고 시대를 잡고 갔다. 이사야 십이 장 이 절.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하고 이사야 선지자가 절대적인 말씀을 받고 백성들에게 전했다. 시대마다 모두 힘 잃고 비틀거릴 때 하나님의 힘을 받고 선지자나 하나님의 사람들, 예수님도 그렇게 하나님의 힘을 외쳐 말씀으로 전하셨다. 이 시대도 마찬가지. 기도하면 바로 응답을 주신다. 생명을 위하는 마음으로 반드시 기도해줘라. 어떤 사람이든지 여러분을 속상하게 한 사람들, 원수같이 지낸 사람들을 위해 도움되는 기도를 해줘라. 모두 위하고 존경하면서 물에 떠내려가는 자기 애인 끄집어내는 마음으로 간절히 행해야 기도를 들어주시느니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도 끌어올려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나 여호와의 말씀은 한 번 말하면 영원토록 실천하는 절대적인 영원한 말씀이니라. 생명에는 존재할 때까지다. 늘 모든 사람 위해서 기도해주고 나를 위해 기도해주라. 자기 생명 살피듯 남의 생명을 살피라. 제일의 생명은 내 생명, 상대의 생명은 제이의 생명이다. 민족의 생명도 제이의 생명이다. 나라를 위해 기도해서 나라가 안전하고 평화롭게 해야 된다. 기도 시작할 때가 정말 중요하다. 시작할 때 보통으로 하면 보통 기도로 간다. 처음부터 아예 정성스럽게 절실하게 기도해야 된다. 기도하면 힘이 온다. 능력이 온다. 권능이 온다. 이는 기도할수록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고 어려운 것을 쉽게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이다. 힘도 영적인 힘, 육적인 힘 두 가지가 있다.
영의 힘을 받아야 육적으로도 힘과 능력을 받아 행하게 된다. 생명을 내 생명같이 생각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고 좋아하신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힘을 받는 것이다. 힘은 각종 각색으로 온다. 기도할 때도 힘이 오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말씀을 받아야 힘이 온다. 형제들, 괴롭게 하는 사람들도 사랑해주고 기도할 때 그렇게 기쁘다. 육으로는 안 되고 영으로 그런 풍부한 사랑의 마음을 갖는 것이다. 전도하고 말씀을 가르쳐 줄 때 그들이 같이 좋아할 때 힘이 온다. 어떻게 힘이 오는가? 기도해야 온다. 서로 화목해야 힘이 온다. 원수를 사랑할 때 힘이 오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힘이 오고 찬양하며 하나님께 감사해야 힘이 온다. 찬양하는 것도 기도다. 그것도 하나의 하나님께 고백이고 기도다. 죄가 있으면 힘이 없다. 사탄이 잡아가고 조건 잡히니까. 죄를 회개하고 없애면 힘이 온다. 마음 깨끗하게, 정신 깨끗하게, 행실 깨끗하게 하기가 쉽지 않지만 해야 된다. 적은 우리 마음속에 있다. 하나님께 할 일을 못한 것이 죄다. 그걸 회개하면 된다. 잘못을 회개하고 안 하겠다고 하고 미워하지 않고 열심히 하는 것, 그게 우리가 할 도리이다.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은 정결하고 깨끗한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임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면 그 사는 마음, 정신, 사상, 행실도 깨끗하고 그 사는 환경도 깨끗하다. 그들이 대하는 사람도 깨끗하게 대해야 된다. 성경에 보면 이사야 선지자도 다윗도 어려움을 당할 때 힘을 달라고 기도한 것이 많이 나와 있다. 그래서 결국 힘을 받고 이사야 선지자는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능력과 구원입니다 고백했다. 다윗은 내가 여호와를 믿고 신뢰하니 두려움이 없다. 하나님은 나의 힘이요 능력이요 방패입니다 라고 했다. 하나님을 방패로 해야 적들이 쏘는 화살을 안 맞는다. 스가랴 선지자도 민족이 비틀거리는 것을 보고 간구했다. 그날이 되면 예루살렘이 회복할 때가 되리라. 그날이 되면 약한 자가 다윗같이 되고 다윗 족속은 하나님같이 되리라. 힘이 와서 영웅 열사가 될 것이다. 이 시대도 주의 족속들이 하나님같이 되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신같이 강해진다는 말씀이다. 모두 기도해서 힘을 받고 해야 할 때라는 것을 정말로 믿고 열심히 기도해야 된다.
구하는 자에게 주시고 필요한 자에게 기본적으로 주신다. 성령께, 하나님께 힘을 달라고 강력히 기도하면 힘을 준다는 약속의 말씀이다. 자기 중심할 때 힘이 없다. 하나님 중심, 성령 중심, 주 중심하면서 행해야 능력과 권능이 나오는 힘이 생긴다. 그러므로 힘을 받으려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성령님, 성자께 힘을 달라고 간구하라. 신의 힘, 영의 힘, 육의 힘도 같이 오리라. 사람이 심리적으로 볼 때 기분이 나쁘면 힘이 없어진다. 책망받았을 때 힘이 싹 없어지고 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진다. 반면에 칭찬해주면 힘을 받는다. 환란 있을 때, 어려움을 당할 때, 자기가 원하는 일이 제대로 안 됐을 때 힘을 잃게 되고 힘이 빠지게 된다. 생활 속의 각종 어려움과 모든 것을 해결하는 방법은 하나님께 힘을 달라고 하는 것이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힘이 난다. 그 말씀을 실천하면 더욱 힘이 난다. 저마다 소원이 이루어져야 힘이 나는데 힘을 받아야 소원이 이루어진다. 기도할 때는 정성스럽게 깊이 하라. 꼭 힘을 받아야 된다. 그래야 흑암 사탄들 싸워 이긴다. 하나님의 힘을 받기 위해 기도하라. 기도 안에서 그 힘을 못 받으면 안 된다.